오늘 유아 세례식이 있었는데 22개월 된 아이가 있어요. 그래서 내년 5월이면은 24개월이 지나니까 그 아이 때문에 사실은 하게 됐지만 또 이 아이를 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아이 되심을 생각해 보는 것도 성탄절에 의미가 있는 그런 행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자가 낳은 아들 예수라는 제목의 말씀을 잠시 드리고자 합니다. 사도 요한이 하늘의 큰 표적을 보니까 해를 옷 입고 달을 밟고 서 있는 여자가 11별이 주변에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인에게 태양빛과 달빛과 그리고 별빛이 비춰졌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 여자는 구약의 이스라엘과 신약의 교회를 상징하는 의로운 남은 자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들은 진리의 빛 가운데 살아가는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었습니다. 세상은 불안하고 두려움이 크지만 하나님이 붙드신 공동체에는 진리가 있고 소망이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여성과 관련한 최초의 말씀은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여자는 하나님을 알고 섬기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는 의로운 남은 자인데 하나님께서 구원을 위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한 씨를 마련하셔서 여자의 후손으로 예수님이 오게 하셨고 뱀의 후손과 싸우게 하셨다고 성경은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사람의 아들, 인자라고 말씀하셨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여자의 자손으로 오셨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2절을 읽지 않았는데 앞에 보시고 2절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이 존귀한 여인이 아이를 낳는데 엄청난 산통을 겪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까지 이스라엘은 그 순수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고난과 시련을 당했던 것을 봅니다. 그 풍요로움 속에서 솔로몬 왕국을 이루었지만 그 죄가 파고들어올 때 하나님은 둘로 나누시고 남왕국 유다를 통해서 그 순수성을 유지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힘들고 참 어려울 때는 바벨론으로 자기 백성을 파셔서 그 시련 속에서 다듬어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메시아의 계보를 계속 이어나가시다가 예수님께서 세상에 태어나신 것입니다.
놀랍게도 3절과 4절에서는 용이 나타나는데 서양에서는 용을 악한 동물로 보고 동양에서는 굉장히 좋은 동물로 보는데 사실 성경적으로는 용이 악한 존재입니다. 용은 여인을 대적하고 괴롭히는 존재로 등장하는데 창세기 3장의 뱀이 발전하여 용의 이미지를 가진 것으로 그렇게 해석합니다. 이 용은 머리가 7이나 됩니다. 그리고 뿔이 10개고 그 머리에 7 면류관이 있다고 했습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리더십을 용의 세력들이 갖게 될 것이고 수많은 권력을 갖게 될 것이고 그 꼬리의 힘으로 하늘의 별 3분의 1을 땅에 던질 정도로 강력한 그런 힘을 보여줄 수가 있다. 마귀가 타락할 때 마귀와 동조할 수 있는 천사들을 땅에 데리고 왔다. 그것을 의미합니다. 이 붉은 용은 여인을 괴롭히고 못살게 구는데 이 용이 노리는 생명은 아이였습니다. 여자가 낳은 아이였습니다. 붉은 용은 여인이 아이를 낳으면 아이를 잡아먹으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마귀가 예수님 태어난 것을 어쩌면 몰랐을 수도 있어요. 마귀가 전지전능한 것은 아니니까. 그런데 박사들이 예수님께 가서 경배하면 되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다 보니까 헤롯 왕에게로 가는 거죠. 그리스도가 나신다고 하는데 어디서 나시겠냐고. 미가서 5장 2절을 얘기를 해주는 그 가운데 헤롯이 정보를 얻게 되었고 헤롯이 인지하면서 원수 마귀는 헤롯의 권력을 통해서 이 아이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의 부모가 애굽으로 피신을 가서 이 아이의 생명을 살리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에 대한 말씀이 5절에 또 나타납니다. 앞에 보시고 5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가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여기 보면 성탄과 승천 두 가지만 기록되어 있는데 중간에 용이 결국은 아이를 죽였는가 못 죽였는가 하면 죽였다는 것이죠. 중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있고 부활이 있는데 생략하고 성탄과 승천 두 가지만 사도 요한은 기록을 하였습니다. 용은 아이를 공격했습니다. 헤롯의 권력을 통해서 몇 살 이하의 아이는 다 죽여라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많이 살육을 당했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했을 때 마귀가 와서 세 번 유혹을 하면서 온 천하 만국을 다 줄 테니까 나한테 절을 해라, 이렇게 기막힌 유혹을 예수님께 하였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무덤 사이에 거하는 사람들을 치유하러 가셨을 때 그 무덤 사이에 거하는 사람들 속에 마귀가 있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소서. 이렇게 얘기하면서도 예수님을 끊임없이 괴롭히려고 했습니다. 타락한 서기관 바리새인들을 동원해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려고 했고, 가룟 유다를 배신하게 만들었고, 종교 지도자들과 정치 지도자들을 협력하게 만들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귀에게 진 것 같은데 그 아들을 3일 만에 다시 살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길을 여셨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대표해서 죽으시고 살아나심으로 우리가 져야 할 율법의 올무에서 우리를 벗겨주시고, 그래서 마귀는 모든 인간들을 지배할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었다. 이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이 순종하신 아들 예수에게 하나님은 보좌 우편에서 만국을 다스릴 수 있는 철장을 주셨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들은 하늘로 올라갔지만 여인은 계속 세상에 남아서 용의 공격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교훈을 마음에 새기기를 원합니다. 첫째로는 용은 강하고 화려해 보이고 여자와 아이는 약해 보인다는 사실이죠. 메시아의 계보는 의로운 남은 자를 연결해서 예수님까지 태어나는 것인데 거기에 여자들이 나오잖아요. 그 여자들의 유다의 며느리 다말, 여리고의 기생 라합, 그리고 모압 여인 룻, 그리고 다윗의 아내 된 밧세바, 이런 이름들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났는데 우리 나이로 보면요, 중학생 정도 되는 나이. 이 만삭의 이 어린 아이가 아기를 배가지고 가는데 베들레헴에 또 호적하러 가야 됩니다. 시간 안에도 가야 되고 방을 못 구했어요. 마구간에서 출산을 해요. 애를 뉘을 수가 없어가지고 말 밥통에다가 아이를 뉘었어요. 외국에서 박사들이 찾아오기도 했지만 천민처럼 일하던 목자들이 와서 경배하고 축하해 주었습니다. 그 성탄절에 어머니는 가난하고 아기는 어리고 가진 것은 없어 보였습니다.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 정도로 강력한 분이셨고 죽은 자 나사로를 살리실 정도로 능력이 있었지만 다시 십자가를 지실 때는 힘없는 세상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 되셨습니다. 말을 아끼시고 묵묵히 십자가로 나아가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미지는 너무나 조용하고 약해 보이기만 하죠. 이런 예수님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짧게 정리를 했는데 빌립보서 2장 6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앞에 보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주님은 겸손하셨습니다. 주님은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우리를 위해서 그분은 겸손하셨습니다. 낮아지셨습니다. 우리가 언제 뿌듯하냐 하면 인재 그룹에 우리 자녀들을 진출시켰을 때, 우리가 언제 좋아하냐면 높은 자리에 올라갔을 때, 우리가 언제 기뻐하냐면 우리 동문들 가운데 어디에 진출했을 때, 권력을 잡았을 때, 우리는 굉장히 너무나 기뻐하죠. 근데 여러분, 이 권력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해서 쓰일 때는 다행이지만 많은 권력들이 지금 중국에서도 크리스마스 트리를 좀 이거 못하게 해야 되겠다, 뭔데 예수님 태어났다고 이렇게 온 세계가 난리법석이냐 하면서 이제 좀 제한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건 공개적인 것이고 권력의 힘은 하나님을 대항할 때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 강함을, 우리가 사모하는 그 강함을, 용의 강함을 우리가 바라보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반대 방향이에요. 낮은 자리, 섬기면서. 우리의 내면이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는가, 용을 향하고 있는가. 물론 우리가 다 꼴찌가 되고 가장자리에만 앉아야 된다는 것은 아니지만 어떤 자리에서든 호령하지 않고 주님과 같이 섬길 수 있는가, 우리 자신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탄절에 나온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을 따라가시는 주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추구하고 본받고 가난한 이들을 돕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만나고 도와주고, 그것이 성탄절의 정신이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째, 예수님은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이셨습니다. 여자의 아이로 오셨다고 했는데 두 번째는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다. 원어를 보니까 철장이 뭐냐면 새로 만든 왕의 호를 철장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이렇게 빙빙 돌리는 걸로 이렇게 깨면서 심판하신다는 그런 뜻이 아니고 왕의 호를 가지고, 철로 된 왕의 호를 가지고 없애, 상조, 이렇게 지시만 하면 다 되는 거예요.
계시록 12장을 집에 가서 읽어보시면 예수님께서 미가엘 선지자를 통해서 용과 싸움하게 하시는데 용과 싸워가지고 그 미가엘이 이기는 거예요. 그 천사장이 이기는 거예요. 예수님께는 강력한 천사들이 있어요. 용이 감히 예수님 앞에 싸움을 걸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움직이는 천사장만 보내도 용은 깨지고 하늘에 서 있을 곳이 없어서 쫓겨나는 신세가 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죠. 자, 7절부터 9절 말씀 앞에 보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미가엘과 시작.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성도 여러분, 아기로 오셨다 그래서 늘 겸손하셔가지고 주변 자리에서 눈물만 흘리고 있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분은 철장으로 다스리는 분이시고 천사장들을 움직이시는 분이시고 용과 싸울 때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분이시고 우리의 모든 어려움들 고통들 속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만왕의 왕이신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성탄절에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마음에 정리해야 될 부분이죠. 악에 대해, 권력에 대해 남자로서 맞서는 것입니다. 타협하지 않습니다. 비굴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섬기는 성도들을 원하지만 한편으로는 강력한 교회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요한계시록 2장 26절 27절 말씀 앞에 보시고 본문과 연결되는 귀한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철장을 가지신, 금으로 철로 된 호를 가지신 그분이 우리에게도 철장을 주신다는 거죠. 이기는 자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을 받아가지고 많은 악을 해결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일들을 이룰 수 있는 그 자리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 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놀라운 약속입니다. 성도 여러분, 최후 승리가 우리 주님께 있는 줄 믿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오늘 유아 세례 받은 아기의 모습을 보지만 주님께서 이 5명의 아이들을 붙잡아 주시고 이들을 성장시키시고 이들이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1000명, 10,000명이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고 오늘 예배에 드리는 여러분 자녀들이 그런 복된 길을 걸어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자와 아이의 이미지를 갖고 있는 교회이지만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리는 남자와 함께하는 교회라는 사실을 성탄절에 가르쳐 주셨습니다. 조용하게 섬기지만 강력하고 분명하게 이기는 하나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